잉글랜드 대표팀의 주장 해리케인이 다시 한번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최근 영국 축구 레전드들로부터 경기력 비판을 받았던 그는 이번에는 자신의 발언으로 인해 큰 파문을 일으켰는데요. 유로 2024 예선 5차전, 잉글랜드는 최약체로 평가받는 슬로베니아를 상대로 기대 이하의 경기력을 보이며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세계적인 스타 선수들로 무장한 역대급 스쿼드를 자랑하는 잉글랜드 대표팀으로서 승리는 물론 경기력 개선도 필요했지만 둘 다 이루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선 것은 단연 해리케인입니다. 그는 이번 경기에서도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며 침묵했습니다. 그러나 축구 매체들로부터 거듭된 비판에 결국 참지 못한 케인은 잉글랜드 대표팀의 퀄리티가 부족하다며 마지막 패스나 마무리가 아쉽다고 말해 영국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케인의 한마디는 동료들에 대한 직접적인 비판이었기에 논란이 커지고 있는 상황. 같이 뛰는 동료들에게까지 비판을 하며 자신의 경기력을 탓하지 않고 있는데요. 영국 축구계에서는 결국 케인에게는 손흥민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에 더더욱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러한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인지 아엔TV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영국 축구계에서는 해리 케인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 최고의 센터 포워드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던 케인이지만 주요 대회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활약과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는 모습을 보이면서 그가 월드클래스급 선수라는 평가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평가는 현재 진행 중인 유로 2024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스쿼드를 보유한 잉글랜드 대표팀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지만 실제 경기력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부진의 중심에 해리케인의 저조한 활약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잉글랜드 축구 레전드 게리 리네커는 잉글랜드 대표팀의 경기력을 강도 높게 비판하며 무기력하고 지루한 경기력이었다. 팀 단위의 압박을 원한다면 스트라이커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케인은 전혀 압박을 하지 않았고 거의 움직이지도 않았다. 솔직히 말해 케인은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야 한다. 라며 해리케인이 세계적인 선수들에게 지원을 받고 있음에도 부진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케인은 메이저 토너먼트에서 뛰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야 한다. 중요한 것은 잉글랜드 대표팀은 그동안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그리고 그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였다는 것이다. 라며 자신을 비판하는 선배들도 무관이었고 그들에게도 책임감이 있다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케인의 이러한 발언으로 인해 거센 역풍을 맞고 있는 상황인데요. 잉글랜드가 최종전에서 최약체라 평가받는 슬로베니아에게 승리하지 못하자 영국 BBC에서는 잉글랜드 대표팀을 비판한 것에 불편한 입장을 밝힌 케인에 대해 리네커와 시어러가 불편한 입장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리네커는 현재 거의 모든 언론에서 잉글랜드의 경기력을 비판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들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알고 있다. 누구든 그를 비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장담한다. 라며 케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해리케인이 비판의 중심에 있음을 우회적으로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축구 레전드인 앨런 시어러는 잉글랜드 대표팀의 경기력에 대해 더욱 직설적인 비판을 가했습니다. 시어러는 특히 케인이 전방에 자주 고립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는 케인이 공을 받더라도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상황이 많다며 공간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경기에서 케인은 여러 차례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인 채 공을 받았고 그때마다 순식간에 공을 빼앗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어러는 계속해서 케인의 경기 운영에 대한 날카로운 지적을 이어가는데요. 그는 케인이 전방에서 활동량이 현저히 부족하다고 비판하며 최전방 스트라이커라면 단순히 패스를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된다며 케인은 공을 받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발언은 슬로베니아전 전반 26분경 발생한 특정 장면을 두고 한 말이었는데요. 당시 필 포든이 홀로 전진하며 수비 사이로 케인에게 패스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케인의 off the ball 움직임은 정적이었고 결국 그 패스를 받지 못하고 말았는데요. 이에 포든은 실망감에 고개를 푹 숙였고 케인 역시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죠. 시어러는 이 장면에 대해 이 상황은 케인의 현재 문제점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다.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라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았을 것이다. 케인은 수비수들 사이에서 공간을 만들어내고 패스 경로를 예측하여 움직였어야 했다. 하지만 그는 거의 제자리에 머물러 있었고 그 결과 좋은 기회를 날려버렸다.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큰 차이를 만든다. 라며 시어러는 케인이 이러한 움직임 문제를 개선하지 않는다면 잉글랜드의 공격력은 계속해서 제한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잉글랜드 대표팀의 문제가 케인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는 현재 잉글랜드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케인의 playmaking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케인은 전방보다 오히려 낮은 위치에 있을 때 더욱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곤 했다고 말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그런 면모가 드러났지만 안타깝게도 윙어들의 움직임이 아쉬웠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시어러의 분석대로 지난 경기에서 케인은 슈팅에서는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playmaking 면에서는 준수한 활약을 펼쳤으며 몇 차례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케인이 창출한 기회들은 팀 동료들이 제대로 살리지 못했고 결국 잉글랜드는 무득점으로 경기를 마치고 말았는데요. 최약체 슬로베니아에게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잉글랜드의 졸전에 영국 매체 가디언은 해리케인의 역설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케인은 최전방에 두기에는 훌륭한 패스를 주는 선수이지만 그렇다고 플레이메이커로 쓰기에는 뛰어난 슈팅 능력이 아깝다. 문제는 그가 두 가지를 모두 수행할 만큼 활동량이 많지 않다는 것이다. 라며 잉글랜드 대표팀은 케인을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활용할지에 대한 전술적 딜레마에 빠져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부 매체들은 케인이 사실상 함정이라며 그를 대신해 올린 와킨스를 기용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거듭된 비판을 받자 케인은 결국 자신을 향한 날선 비판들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영국 매체 미러의 보도에 따르면 케인은 잉글랜드 대표팀의 부진한 경기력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는 팀의 퀄리티가 부족하다고 말했는데 이 발언은 즉각적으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 잉글랜드 대표팀은 선수 개개인의 능력만 놓고 보면 역대 최강이라 평가받을 만큼 뛰어난 전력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들 모두 세계 최고의 클럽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는 선수들이었기에 잉글랜드의 화려한 라인업을 고려할 때 케인의 발언은 더욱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리고 케인은 동료들의 마지막 패스나 마무리가 아쉽다며 경기력 부진에 대한 변명을 늘어놓았는데 이에 대한 영국 축구 팬들의 반응은 무척 냉담한 상황입니다. 그중 SNS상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반응들을 살펴보면 이러니 케인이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한 것이다. 케인이 부상당하면 잉글랜드는 트로피를 들어올릴 것이다. 이제 케인을 활용할 유일한 방법은 소니를 잉글랜드로 귀화시키는 것뿐이다. 결국 소니가 없으면 케인은 할 줄 아는 게 없다. 등의 게시물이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잉글랜드 대표팀이 유로 2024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리고 케인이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주목해봐야 할 것입니다. 이상 아엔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